안녕하세요. 저는 교회음악과 20학번, 지금 현재 토리학생회에서 학회장을 맡고 있는 이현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교회음악과 2, 3학번 성악전공 토리학생회에서 기획홍보부 국장을 맡고 있는 최찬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회음악과 20학번 피아노 전공 박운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악전공 22학번 최유빈입니다.
네, 저희 총신대학교 교회음악과는 교회에서 봉사할 유능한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1973년 설립된 이후 한국 교회음악을 선도하는 중심적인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본 학과는 신앙과 음악을 겸비한 교회음악 사역자와 교회음악 전문인의 양성, 교회음악에 관한 심도 있는 연구와 수준 높은 교회음악 연주 활동 등을 통해 한국 교회음악과 발전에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교회음악과에는 성악, 피아노, 오르간, 작곡, 지휘, 관현악 총 6개의 전공이 있습니다.
제 전공은 피아노 전공인데요. 교회에서 피아노 반주를 하다 보니까 교회 사역에 관심이 생겼고 피아노를 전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총신대학교 교회음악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노래하는 거 좋아했고 찬양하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사역자의 꿈으로 섬기고 싶어서 성악 전공을 해서 찬양 사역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교양 수업 중에 발성과 스피치라고 있는데 성악과 학우분들께 그 교양 수업을 추천합니다. 호흡법도 배우고 애초에 성악과 교수님께서 수업을 하시기 때문에 성악과 학생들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수업이어서 추천합니다.
타과 학생분들도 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되는 과목이 CCM 키보드 반주법 수업이라든지 CCM 개론 수업들을 타과생들도 들으시면은 아마 사역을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음악 연주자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클래식 기획사나 혹은 뭐 아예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넘어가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문화재단의 공무원으로 취업하셔서 연주가로 이런 프리랜서로 활동하지 않고 회사에 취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교육 쪽으로 대학원을 진학하시거나 아니면 학원에 출강하셔서 선생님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교회 음악가다 보니 지휘자나 이런 성가대, 반주자 이쪽으로 해서 교회 사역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타과생분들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 교회음악과는 다 같이 모여서 하는 활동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합주도 그렇고 합창도 그렇고 교회음악과 학생들이라면 필수로 들어야 하는 과목인데 그럴 때마다 비록 개인별로 다 각자의 전공이 있고 각자의 음악을 하지만 다 같이 모여서 찬양하고 노래 부르고 연주를 할 때에 단합력이 가장 중요해서 그런 단체 활동을 잘 하시는 분이나 그런 공동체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음악가를 둘러싼.
말, 말, 말.
말말말.
말, 말, 말.
말, 말, 말. 아닙니다. 네, 절대음감도 있고 상대음감도 있어서 저희가 시창청음이라는 수업이 전공 필수 과목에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절대음감이 아닌 상대음감 친구들은 이제 첫 음을 제시해줘야 이제 음을 이렇게 보고 하는 편입니다.
아닙니다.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절대음감이랑 상대음감만 <laughs> 말했지만 아예 못 듣는 경우도 많아서 네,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음악 어릴 때부터 막 여러 악기를 만져보고 그런 사람들이라면 잘 만지는 것 같아요. 그냥 처음 봤을 때 어떤 유형이다, 어떤 느낌으로 하면 되겠다라고 음을 생각하면서 하면 금방 하는데, 의외로 또 악기를 만져보지 않고 자기 전공만 파온 사람이라면 다른 악기는 잘 못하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네, 그 못하는 경우가 접니다. <laughs> 잘 아시는 분도 계실 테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도 이제 전공 실기 수업을 받다가 이 음악 용어를 왜 모르냐 이렇게 교수님께서 뭐라고 하셔서 그 음악 용어를 A4 용지 한 페이지로 써오라는 과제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되게 아는 것만 알아가지고 매번 악보를 이제 거의 분석한다고 하는데, 악보를 분석하면서 매번 사전 찾아보기도 하고, 대부분 이태리어거나 외국어기 때문에 매번 사전에 찾아봐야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음악 용어가 꽤 많아가지고 아는 것만 아는, 네, 그렇습니다. 저희 MT 때 나왔던 얘기인데, 이렇게 저희 전공만 있는 부분은 꼭 시끄럽다고 <laughs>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귀가 아프다 약간 이런 얘기가 들려왔던 경험이 있어서, 네.
시끄럽다고 귀를 막더라고요. <laughs> 전공 사람들이 모여서 말하면은.
저는 화수목 채플 찬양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도 <laughs> 화수목 채플 찬양하겠습니다.
저는 채플 찬양입니다. 칸타타는 말 그대로 이제 보통 부활절 칸타타가 있고 이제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있는데, 칸타타는 그 합창의 길이도 굉장히 길고 곡의 수도 여러 곡이기 때문에 연습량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플 찬양 3일을 하는 것과는 사실 비교가 안 된다고 <laughs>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칸타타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연습할 때는 힘들기도 한데 오케스트라랑 같이 서면은 그거만큼 기분 <laughs> 좋은 게 없어가지고 뿌듯함이 남는 거는 사실 칸타타가 더 좋습니다.
저는 단체 연습 5시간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 그러니까 피아노 혼자 하는 악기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저도 합창 수업도 들으니까 그렇게 단체로 연습을 하게 되면 각자 파트 연습을 할 때는 또 잠깐씩 실수도 있고, 또 다 같이 맞출 때는 또 다 같이 맞추고, 물론 둘 다 5시간이라는 힘든 시간이긴 하지만 혼자 연습실에 박혀서 그 힘든 시간을 버티는 것보다 옆에 누군가 같이 있고 또 조금의 파트별로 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다 같이 연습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 연습 시간 5시간으로 할게요. 단체로 하면 사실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하다 보니까 살짝 개인별로 조금 안 맞으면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고 약간 나는 잘하는데 누가 틀리면 다시 처음부터 약간 짜증이 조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저는 개인 연습 5시간 하겠습니다. 저는 시창청음 하겠습니다. 시창청음 그냥 수업 듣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이렇게 막 참여도가 엄청 높진 않긴 한데 사실 시창청음이 좀 빡세거든요. 그게 매 수업마다 이렇게 교수님이 몇 개 음 쳐주시면 이게 무슨 음계냐 그런 걸 매번 쓰는 연습이 계속 있어가지고 조금 빡세긴 한데 콰이어는 합창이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파요.
난이도가 가장 어려운 <laughs> 밸런스 게임인 것 같은데,
뭐가 낫지?
저는 콰이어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저는 또 절대음감이 아니라서 시창청음을 또 굉장히 어려워하기도 했었고, 사실 그거를 저 때는 이제 필수가 딱 one, two 두 개만 듣는 거였는데 만약에 그거를 8번을 <laughs> 들으라고 한다면 <laughs> 너무 힘들 것 같고, 콰이어는 그래도 다 같이 합창하는 거고 지휘에 맞춰서 다 같이 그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거에 뿌듯함이 더 크기 때문에 콰이어를 선택하겠습니다.
전 정연하기가 나은 것 같아요. 저 위클리는 사실 전 학년이 다 같은 곳에서 무조건 들어야 되는 수업이다 보니까 정연은 그냥 아는 분들 몇 명 오시고 좌석이 다 꽉 차진 않아가지고 뭐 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정연이 그나마 외부 분들에게 보여주기도 좋고 학우분들한테 보여드리기엔 너무 부끄럽습니다.
저는 반대로 위클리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관객의 수와 또 채점의 유무는 위클리가 더 부담이 있겠지만 정기 연주회는 말 그대로 연주회기 때문에 좀 더 완벽하고 틀리면, 물론 이제 무대 위에서 당연히 틀리면 안 되지만 더 그런 압박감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서 심적으로 저는 위클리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뭐?
젠틸레? 사랑스럽게.
칸타빌레.
칸타빌.
칸타빌레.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큰일 났다.
비바체 시모?
시모?
비바체면 빠른 건
오, 처음 봤어.
글쎄.
처음 들어봐요.
원소기호 아닌가요? 리비툼? <laughs>
안단티노.
안단티노? 아, 똑똑하다.
피아니시모 작게.
피아니시모.
아, 지면 안 되는데. <laughs> 자존심 상하는데. 아, 슬퍼. 모르겠어요. 리페로 첸도? 리페로 첸도? 아, 맞아요?
저희 총신대학교 교회음악과에 오시면 믿음이 좋으시고 훌륭하신 교수님들께 전공 레슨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교회음악과 특성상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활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음악과에 진학하셔서 교회음악을 향한 그런 본인의 꿈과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꿈꾸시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코로나 동안은 저희가 연주회가 다 취소가 됐었고 연주회 기회가 많이 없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24학번, 24학번 친구들은 완전히 대면이 될 때 입학을 하니까 꼭 그런 기회를 많이 누렸으면 좋겠고 꼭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서 이 총신에서 음악인으로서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24학년도 새내기 여러분들, 또 새로 들어올, 계속해서 들어올 새내기 여러분들, 저희 총신대학교 교회음악과가 무슨 활동을 하는지 또 어떤 전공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총신대학교 교회음악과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셔서 그것들 참고해서 이 학교에서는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 하셔서 저희 학교에 오셔서 다 같이 찬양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 교회음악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회음악과였습니다.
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지읒 티읕 리을? 자, 지읒 티읕 리을이었어? 전플리?
<laughs> 티귿이잖아. 전플리네. <laughs> 왜 이래?